지금 보고 계신 차량이 어, 쌍용 자동차죠. 어, 이번에 올해 새롭게 나온 신규 모델 토레스, 토레스 차량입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팔월, 올해 팔월에 나온 차량이고요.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직접 나온 이유는 저희 자사 제품이죠. 하이스캔 씨엠이나 하이스캔 플러스 스캐너로 어, 차량의 그 스마트키 등록, 예, 에스엠키 스마트키 등록을 한번 여러분께 한번 설명을 드리려고 직접 나왔습니다. 지금 보면, 어, 요즘 다들 아시겠지만 자동차 반도체 문제 때문에 쌍용 자동차에서는, 어, 신차를 구매하게 되면 지금 보시면 본키, 키 하나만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차주분들께서 키 하나만 가지고 푸실 경우에는 좀 아무래도 좀 걱정이 되겠죠. 그래서, 어, 보조키, 이렇게 보조키는 별도로, 어, 쌍용 자동차에서 뭐 지금 어느 정도 장도, 자동차 반도체 문제가 해결이 좀 해소가 되면 각 그 순정품 판매하는 상사에서 다 판매를 하겠죠. 그러면 저는, 음, 어제죠. 어저께 이렇게 순정품 본체 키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여기 보시면 플레이트 키, 날키가 있어요. 핀하고 이렇게 한 세트로 해서 대략 한 칠만 원 정도, 어, 주고, 어, 샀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르겠어요. 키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토레스는 차대번호, 차량 차대번호 기준으로 왼쪽에 보시면 본키인데 얘는 지금, 어, 강제, 그 전동 트렁크 버튼이 없는 거예요. 근데 우측에는 보면 여기 풀세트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게 되면서 이 버튼 제일 아래에 있는 거, 어, 버튼으로 트렁크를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이스캔 플러스로, 제가 지금 가지고 있는 하이스캔 플러스로 스마트키 등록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본키죠. 메뉴에서 쌍용을 들어가서 초성의 티읕, 토레스 우측에 하단에 보이시죠? 그 다음 시스템은 스마트키 모듈. 예, 진단 시작하기 전에 locksmith 모드로 변경해주고 키 등록을 위해서. 예, 그러면 이 키 등록을 위한 메뉴가 보이죠? 첫 번째는 항상 limp 모드입니다. 강제 ignition 하시기 전에 비상등 꼭 해주시고, 비상등 켜진 상태에서 바로 ignition limp 모드 활성화를 위해서, 자, 지금 현재 진행 중이거든요. 정상적으로 진행이 되면 이렇게 클러스터에 강제 ignition on이 됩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세요.
활성화되었으니까 자, 첫 번째 키 등록하려면 예, 키를 가지고 스타트 스탑 버튼에 갖다 대고 확인 누르십니다. 예, 확인 누르면 이렇게 첫 번째 키 등록이 완료가 됐죠. 자, 이 상태에서 확인했으니까 추가 보조 키는 없으니까 그냥 취소 버튼을 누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키 등록은 원활하게 수월하게 한 개 등록이 되었어요. 그럼 비상등 켜주시고 ignition도 해버리죠. 그러면 키 하나 가지고 차문을 차단 상태에서 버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네, 닫고 열고 뭐 문제없이 등록이 되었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어, 토레스 어, 스마트키 등록을 하이스캔 플러스로 한번 제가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 설명을 드렸고요. 어, 나중에 이제 보조키, 추가적으로 보조키를 별도로 이렇게 구매를 하셔가지고 추가 등록을 하시면 어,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총 세 개까지 등록할 수가 있고, 이번에 제가 보여드린 이 영상의 스마트키, 토레스 스마트키 소프트웨어는 아마 차주 중에 어, 저희가 배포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하이스캔 씨엠이나 하이스캔 플러스 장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꼭 반드시 어, 쌍용 토레스 버전을 꼭 업데이트 하셔가지고 향후 어, 이런 토레스 서비스가 필요할 때 현장에서 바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아마 저도 나름대로 좀 유익한 영상이었습니다. 토레스 개발을 빨리 해가지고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어, 좀 저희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하니까 어, 여러분들 많은 이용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